이르라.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거듭 범하였으되, 여기 지금 보면 이제 여호와의 지금 이제 이 계명 중에서 그 하나라도 거듭 범하였으되, 하나라도 뭐 금령, 율법 뭐 그 중에 지금 이제 뭐 한 개라도 이렇게 거듭 범하여, 이 거듭 범하여라는 뜻이 무엇이냐면은 부지 중에 우리가 이제 그 죄를 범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? 의도적으로 내가 딱 계획해 가지고 그렇게 이 죄를 범하는 것, 그런 지금 내용은 담고 있지 않습니다. 거듭 범하여라는 항상 부지 중에 이 말씀이 4장 우리가 이제 이 말씀 읽으면은 13절에 보면 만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으나, 그리고 22절에도 보면은 만일 족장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, 그리고 또 27절에 또 우리가 또 읽어보시면은 만일 평민의 한 사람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 허물이, 이렇게 다 부지 중에 지금 이렇게 범한을 쓸 때에, 그리고 그 죄를 깨달았을 때에 이제 그 죄에 대해서 속죄 제물을 이제 드리는 지금 그런 제사법, 그래서 속죄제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오늘 우리가 지금 이제 이 말씀을 보면은 또 그 제사장이 범하실 때에, 뭐 대제사장이 또 죄를 범했을 때에, 그 다음에 평민 중에 한 사람이 또 죄를 범했을 때, 온 이스라엘 회중이 또 죄를 범했을 때, 족장이 죄를 범했을 때, 이 보면은 앞으로 나오지만 속죄 제물의 종류가 또 다릅니다. 그것을 차별을 두는 그 이유가 제사장이 그만큼 또 이렇게 1차적으로 뭔가 이제 또 돋보이고 또 제사장이 또 높은 어떤 그런 걸 우리가 앞으로 배우고 있지만 이런 어떤 것이 또 이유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제사장과 나중에 온 이스라엘 회중이 또 범한 죄는 1대1 어떤 관계 뭐 이렇게 똑같이 보는 또 그런 것들도 우리가 볼 수가 있고, 그러나 이 또 제사들은 그